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생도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서 야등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외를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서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저희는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외쳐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사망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가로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가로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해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모든 일들을 믿으실 수 있는 성도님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흉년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있고 인류 역사 가운데도 이 흉년에 대한 문제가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올 한해 그 가뭄이, 유례없는 가뭄이 들어서 굉장히 어려웠고 또 특별히 북한 땅은 그 피해가 더욱더 막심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가물어가지고 굉장히 고생했는데 가뭄이 끝나자마자 또 그 물난리가 나고 있고 사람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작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기근에 생도들을 먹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내일 말씀을 나누게 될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셔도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오병이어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셨던 그 사건을 그 비슷한 매우 유사한 보리떡 이십 개로 백 명의 사람을 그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먹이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사건 모두 공이 먹는 것과 연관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먹는 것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매우 실제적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기적을 보면 특별히 과부의 집에 기름이 계속 나오게 해서 먹도록 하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먹는 것과 관계되는 기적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실제적인 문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공상에 공중에 붕 떠 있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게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모쪼록 지금 경제적인 문제로 많은 어려운 시기이고 또 성도님들 가운데 적지 않게 이 먹는 문제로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기근과 흉년이 많이 언급되어 있고 기근과 흉년이 말세의 징조이기도 합니다. 엘리야 시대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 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셨고 실제 그렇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또 기근이 있는데 팔 장 일 절을 보시면 오늘 본문에 이 기근 역시 하나님의 징계로 나타냈던 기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팔 장 일 절을 보시면 이 기근 역시 엘리사가 이전에 아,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권속과 함께 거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명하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이 기근이 여호와께서 명하신 기근이라는 거예요. 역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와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서 기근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을 해보게 되면 매우 중요한 신학적인 문제가 여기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니, 여러분 그 한국 정치에 좀 관심을 가지고 뉴스 좀 보십니까? 신문을 보셔도 지금 국회가 공전되고 있어요. 십구 대 국회가 열자마자 또 공전되고 있는데, 어, 그 대법관을 임명하는데 그 대법관 임명 후보자 중에 김신이라는 분이 계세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울산 지법, 그 지법장이라고 해야 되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울산 지역에서 대표되는 그 대표되는 판사 중에 한 분이신데 아마 제가 신문지상으로 보기에는 어렸을 때 아마 그 소아마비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육체적인 핸디캡이 좀 있으신데 신앙으로 그것을 잘 이겨내신 매우 인격이나 그 신앙이 돈독한 모범이 되는 그리스도인 같습니다. 그런데 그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종교 편향이다라고 말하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천일 년도에 인도에서 지진이 발생해서 이만 명이 죽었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이만 명, 엄청난 숫자 죽은 거예요. 근데 이 김신이라는 대법관 후보 되시는 분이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냐면 지진이 발생한 인도의 구자라트주는 오리사주, 비하르주와 함께 주법으로 기독교 복음을 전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은 그 지진을 통해 복음의 문을 열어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을 책에 그렇게 기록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발언이 문제가 된 거예요. 종교 편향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주는 주법으로 기독교 복음을 금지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진으로 경고하시고 문을 열기 위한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분의 말씀이, 근데 이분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기독교인이 그 신앙적인 필드에서 대법관 후보자, 판사로서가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문제 삼아서 사회적인 진출을 막으려고 하는 것도 상당히 우려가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이만 명이 죽은 지진 자체를 하나님의 경고로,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명하사 기근을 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만 명이 죽어나간 이 지진이 하나님께서 경고를 주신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지진이 난 것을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재해가 난 것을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일반화해서는 안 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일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지 못하는 것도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화의 위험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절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다라든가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둘 다 성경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조금 더 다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그 쓰나미가 일어났을 때 한국의 그 대형교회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쓰나미에서 희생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은 것입니다. 크리스찬들이 정신 차리고 기도하면 그곳에 있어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발언이에요. 크리스찬이라도 재앙으로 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상식에도 부합하지 않고 성경에도 부합하지 않아요. 이런 발언은 상당히 해서는 안 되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안티 기독교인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잘 이야기해야 됩니다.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연재해는 하나님의 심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일지라도 그리스도인들도, 경건한 그리스도인도 그런 자연재해 속에서 죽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그런 자연재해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면, 기도하는 사람이면 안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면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거를 해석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가운데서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 그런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무조건 예외적으로 살아나지 않습니다. 나인원원 속에서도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그 사건 속에서 죽은 사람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 사건 속에서 살려낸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시면 거기에서 야고보 사도가 그 헤롯의 칼에 죽음을 당합니다. 최초의 순교가 발생한 것이 사도행전 십이 장이에요. 근데 똑같은 환경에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살리셨어요. 야고보는 죽게끔 허락하셨는데 베드로는 살리셨어요. 야고보를 죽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아하니까 이 헤롯이 정치적으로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베드로를 또 죽이려고 했어요. 무교절이 지나자마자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는 또 살리셨어요. 똑같은 상황에서 경건한 그리스도인을 한 사람은 살리시고 한 사람은 순교의 길을 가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일반화해서 얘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나인원원에서 그 경건한 그리스도인, 제가 이 정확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 무슨 어떤 유수한 기관의 총재 되시는 한국 분이 계시잖아요. 그분은 또 그 빌딩에 가야 되는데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지체가 돼서 비행기를 놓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책으로도 또 간증을 통해서 얘기하신 분이 있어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똑같은 자리에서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거기서 많이 죽은 건 역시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 삶은 복합적이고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섭리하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받아들이실 수 있고, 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삼십팔 년 동안이죠. 운신하지 못했던 사람을 예수님께서 은혜로 일으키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고 하니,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사람은 그 병이 죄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 때문에 생기는 병이 분명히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여기에서 죄와 병을 연관시키셨어요. 분명하게. 근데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을 보시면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날 때부터 소경된 것이 아니냐? 예수님께 물었어요. 분명히 죄와 날 때부터 소경된 것이 연관되어 있다고 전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날 때부터 소경된 것이 죄와 전혀 연관성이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개인, 개인의 질병도 죄하고 연관이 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을 보셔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라고 말하면서 망대에서 죽은 열여덟 명의 그 죽음과 죄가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것이 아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전체적으로 이 자연재해와 급작스러운 사고사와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인간이 준비하고 그 조심한다고 피할 수 없는 재난들이 분명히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과 죄하고의 연관성을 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런 재난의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밝히는 게 일차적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재난과 질병과 사고들 속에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하는 것에 성경의 일차적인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적인 고난이나 국가적인 재난에 대해서 이 기원이 어디냐라는 것을 밝히는 게 관심이 아니라 그와 같은 그것이 죄로 인한 것이든 아니면 죄로 인한 것이 아니든 간에 상관없이 그 개인과 나라와 민족과 국가가 그 환경 속에서 어떻게 회개하고 그리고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에 성경의 일차적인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밀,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신학적인 이해가 있을 때 개인의 고난과 국가적인 재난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필요가 있어서 제가 전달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선지자의 생도가 굶고 있었어요. 칠 년 기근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임했지만 칠 년 기근이 있을 때 믿는 사람이라고 그 기근의 고통을 당하지 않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고통을 똑같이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가 길갈에 이르렀을 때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 앞에 모여서 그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엘리사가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큰 솥을 걸어두고 국을 끓이라 라고 말했어요. 삼십구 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일 말씀을 전할 사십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보리떡 이십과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렸어요. 이 한 사람의 중요성이 여기 나타나요. 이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먹게 되지 않습니까? 모쪼록 성도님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사람이 밖에 나가서 들에 가서 야등덩굴, 이게 즉 실제 어떤 그 채소를 말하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야등덩굴을 만나 들외를 따서 옷자락에 가득 채워왔어요. 여러분, 이 옷자락에 그것을 가득 채워오는 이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쪼록 이 마음 가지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옷자락에 가득 채워가지고 와서 다른 사람들 배고픔을 좀 면해 주려고. 근데 여러분, 그것이 안에 뭐가 있었어요? 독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먹고서 사람들이 심한 복통이 일어났고 잘못하면 죽게도 될 만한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간혹 가다 보면요, 제 아는 목사님 중에서도 버섯 잘못 먹어가지고 아주 크게 고통당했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일이 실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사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가루를 가져다가 솥에 던지게 하였고 그것을 퍼다 먹으니 해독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굉장히 심플하게 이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가루가 어떤 가루인지 몰라요. 이 가루가 어떤 마술적인 능력이 이 가루에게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그런 능력은 없어요. 이 엘리사가 첫 번째 행한 기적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첫 번째 행한 기적은 여리고에서 그 물이, 물이 오염이 되었을 때 소금을 가져오기 위해서 그 소금을 여리고의 물에, 물의 근원에 던졌더니 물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았어요. 여러분, 오염된 물에 소금 던진다고 그 물이 깨끗해지나요? 이 소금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어요. 티비를 보면요, 티비에 무슨 성수라고 그래가지고 요즘 그 티비에 늘 그런 게 있어요. 성수 파는 거 있죠? 성수. 뭐 티비 그 evangelist, 이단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성수 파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 물 자체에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성경 그렇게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건 미신적입니다. 그거는 superstition이에요. 그건 미신이에요. 여기에서 엘리사가 뿌렸던 가루와 엘리사가 던졌던 소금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굳이 왜 가루를 뿌리고 굳이 왜 소금을 뿌리는가? 어떤 경우는 예수님께서 그냥 말씀으로만 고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떨 때는 흙을 이깨 가지고 그 사람 눈에 바르시고 그 침을 갖다 바르시고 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안 하실 때도 있는데 그렇게 하실 때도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은 다양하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법으로 저러한 방법으로 똑같은 사람을 고치실 때도 어떨 땐 말로만, 어떨 때는 굳이 흙을 이개시고 그리고 눈에 바르시고 침을 바르시고 하시는 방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역시 일반화에 빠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 상황에 맞게 고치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왜 소금과 가루가 사용되고 있는가? 한번 제가 읽었던 랄프 데이비스라는 정말 얼마나 훌륭한 학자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만났던 학자 중에서 와, 정말 경탄스러운 커멘트를 쓰셨어요. Focus on Bible이라고 한국에 전혀 번역되어 있지 않은 책입니다. 영어가 좀 편안하신 분은 그 랄프 데이비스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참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랄프 데이비스가 그런 이야기를 거기에 씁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니, 저는 이 한 사람이요, 자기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옷자락 가득히 들회를 가져왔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을 죽일 뻔했잖아요. 얼마나 마음이 철커덕했겠어요. 정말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해독시키고 그리고 많이 먹게 됐잖아요. 이 사람이 나중에 이 장면을 생각할 때 이 한 사람이 누렸을 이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잘해보려고 선하게 하고 그냥 옷자락을 크게 벌려서 도우려고 했는데 여러분, 그게 내가 어리석고 무지하고 한계가 있어서 오히려 어려움을 끼칠 때가 있어요. 자녀들도 얼마나 부모가 정성껏 옷자락 가득 들회를 담아다가 자녀에게 먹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떨 때는 내가 부족해서 연약해서 여러 가지 한계가 있어서 그게 독을 주는 것과 같이 아픔을 줄 때도 있더라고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 사실 우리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으면서 사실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가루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메모리할 수 있도록, 기념할 수 있도록 때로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Picture language예요. 그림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리멤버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으로 picture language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와 같은 상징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위대한 스승입니다. 정말 great teacher. 하나님께서 위대한 스승이라는 것을 이 picture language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모쪼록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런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모든 그 비밀을, 경륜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안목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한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배고팠던 하나님의 생도들이 이런 우여곡절 끝에 국을 먹고 배가 불렀어요. 여러분, 이런 기적을 우리가 살아생전에 체험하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정말 극소수예요. 이런 일들은 아마 경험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마 죽을 때까지 이런 일들은 경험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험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고 하니 이것은 exemplary, 이것은 하나의 예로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건데 이게 어떤 예시인가? 이 땅에 종말이 임할 때는 배고픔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예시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이 세상에는 배고픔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는 세상에는 배고픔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을 보시면 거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 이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죠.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 십일 장 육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로 구 절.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로 구 절 읽기 전에 제가 먼저 마가복음 십일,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셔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여러분 이거를 읽을 때 좀 그 이상하다라는 생각 안 하셨어요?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왜 그런 표현이 거기 있을까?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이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들짐승과 함께 있었던 것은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시로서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미래의 사건의 예시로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배고팠던 생도들이 국을 통해서 배부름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이런 경험을 우리가 해야 된다거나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경험이, 예외적인 경험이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에게 보편적인 경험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경험하는 배고픔 속에서도 미래에 있게 될 그 배부름을 미리 생각하시면서 넉넉하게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